네, 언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유한국당 행정안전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이채익 의원입니다. 조해주 후보자의 중앙선관위 상임위원 임명 강행은 여야 협치 파괴 선언으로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조해주 중앙선관위 상임위원 임명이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언론 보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조해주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증인 채택 합의 실패를 이유로 임명을 강행하겠다고 합니다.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행정안전위원회 자유한국당 간사인 저와 권은희 바른미래당 간사는 어젯밤 청와대 인사수석실 실무자의 증인 출석 요구를 철회하겠다는 의사를 밝히면서까지 청문회 개최를 하고자 노력하였으나 지금 이 시간까지 정부 여당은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등 야당은 더불어민주당이 조해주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개최할 의지가 있는 것인지 의문을 갖는 것을 넘어 심각한 배신감과 실망감을 감출 수 없습니다. 만약 문재인 대통령이 조해주 후보자의 상임위원 임명을 강행한다면 이제 야당은 이를 여야 협치 파괴 선언으로 이해하고 행정안전위원회 협조 등 제반 국회 일정에 협조할 수 없음을 명확히 밝혔습니다. 조해주 후보자가 임명된다면은 공정하고 중립적으로 선거를 관리해온 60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역사에 지울 수 없는 오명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청와대는 문재인 대통령의 선거 캠프 출신인 조해주 후보자를 선관위 상임위원회에 절대로 임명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역시 조 후보자 인사청문회 개최를 위한 증인 협상 테이블에 지금 당장 적극적으로 나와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만약 조해주 후보자의 임명을 강행한다면 자유한국당은 여타 야당과 협력하여 국회 인사청문 검증을 방해한 청와대 인사관계자 및 민주당 대선백서 발간 관계자 등에 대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 등 법적 대응에 나서는 것은 물론 이 시간 이후에 저희 행정안전위원회부터 연자 농성에 돌입하며 반대 수위를 높여 나갈 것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2019년 1월 24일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자유한국당 간사 이채익, 옆에 계신 의원님은 박안수 의원님입니다. 우리 행정안전위원회 의원 일동이 기자회견했습니다. 감사합니다.